안녕하세요. 이기창입니다. 이 시간은 <clears throat> 이제 대학생들이나 이제 조금 중고등학교 이제 수능에 좀 자신 있는 학생들이 이제 일찍 토익이나 토플을 시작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토익, 토플을 시작할 때 좀 900점 이상 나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안내를 좀 미리 해주기 위해서 지금 방송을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중고등학교 이제 졸업하고 대학교 이제 들어가서 이제 취업을 위해서 이제 토익을 공부하기 시작하는데, 토익은 진짜로 무작정 시작하면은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요, 기초회화 이 부분 있죠. 저희가 이 기초회화를 먼저 해야 됩니다. 토익은 처음에는 공부를 하면은 이제 서서히 올라가는데, 이 회화가 안 되면 스피드를 낼 수가 없어서 나중에 고득점이 안 나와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본인이 어느 정도 여기 이제 보이죠? 자, 이 부분, 이거 준동사 파트라 그래요. 그 문장 형식과 그 준동사와 관계사 부분이에요. 이 준동사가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구문, 바로 분사, 요 네 파트, 뭐 한 다섯, 여섯 개 파트인데, 이것이 자기 실력이 정확하게 안 돼 있다. 그러면 고득점이 안 가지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기초 회화 문법을 통해서 어느 정도 자기가 말을 할 수 있고, 또 외국인이랑 만나서 뭐 자유롭게 그냥 여러 가지 토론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요 중급 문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중급 문법에는 이제 문장 형식과 그 다음에 준동사가 들어가요. 이 준동사에는 to 부정사, 동명사, 우리가 분사라고 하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고, 그 다음에 분사 구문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계사 파트가 있어요. 자, 토익이 어느 정도 이제 900점 이상 올라가려고 공부를 하려면 여기까지 본인 문법이 어느 정도, 아, 내가 이전 정도 개념이 있어야 이제 900점까지 가요. 그러니까 최초에 들었을 때 회화도 잘 못하고, 문장 형식이나 준동사, 그 다음에 관계사 문법이 애매해가지고 토익을 시작한다. 그러면 보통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뭐 0점에서 이제 300점 언저리예요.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쭉 이제 뭐 단어책 보고 학원 다니고 또 뭐 실전 문제 풀고 뭐 리스닝 공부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게 점수가 오르는데 여기까지 언제까지 오르냐면 잘하는 사람들이 거의 700점까지 올라요. 이게 이제 1년 정도 걸리죠, 대부분. 근데 뭐 요즘에는 뭐 책임감 있게 해서 뭐 가르친다, 이제 파고다 학원이 그렇게 내걸었던데 그런 거 솔직히 저는 <laughs> 믿지 않습니다. 자기가 공부해가지고 정확하게 문장 파악이 안 되는데 그냥 찍기를 하게 되면 이 700점 언저리에서 절대 못 올라가요. 감으로 이제 뭐 잘 해가지고 조금 이제 실력이 있으면 800점까지 가겠지만 바로 이 부분이 유리천장이 돼요. 그러니까 이 유리창을 뭐 문법을 잘 모르고 계속 극복해 나가고 막 열심히 하다 보면 극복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게 이제 독한 사람들인데 결국에 이 천장을 뚫은 사람은 결국에 자기가 이제 문법을 안 해가지고 막 하다가 막 이제 문법을 이제 이해하는 케이스예요. 그거 이제 머리가 좋거나 진짜 독종이거나 이 둘 중에 한 사람이 많이 요 800점 이 유리천장을 뚫어요. 이게 결국에 이걸 이해하게 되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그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예요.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우리나라 문법으로 하게 되면 이제 이게 좀 어려운 점이 많아요. 잘못된 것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해하기가 좀 어렵고 또 회화까지 막 하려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뭐 실제로 이제 저는 이제 뭐 저하고 이제 외국인 선생님하고 같이 이거를 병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결해 나가는데 이게 이제 기초 회화가 없으면 이 여기서부터 700에서 요 이제 뭐 990까지 여기까지는 이제 스피드 문제거든요. 스피드.
그러니까 리스닝도 스피드가 있어야 되고 이 독해도 스피드가 있어야 되니까 회화를 안 한 상황으로 독해만 스피드 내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물론 끝까지 하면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스피드를 이제 내기 위해서 회화를 먼저 배우면 아무래도 그 시간이 엄청 줄어들죠. 빨리 내가 말을 하면서 내가 읽는 속도에 따라서 바로바로 이해가 돼야 되니까 기초 회화를 한 게 훨씬 빠르고 또 재밌게 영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이 부분이 정확하게 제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공부를 한다. 그러면은 뭐 300 이제 단어 외우고 400, 뭐 500까지는 가요. 근데 1년, 1년, 2년 걸리겠죠. 근데 700에서 이제 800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게 느껴진다, 실제로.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 이제 여기서 대부분 포기를 하죠. 그러니까 뭐 대부분 대학생들이 700, 뭐 800 이 언저리에서 대부분 이제 포기를 한 상황으로 이제 졸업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뭐 서울의 명문대 나오는 학생들이야 뭐 700점 있어도 어느 정도 뭐 서류 통과를 하시지만 그 지방대에 다니는 학생들은 적어도 800 이상은 이제 들고 있어야 아, 이 친구는 그래도 서울대에서 웬만한 학생들하고도 아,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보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원하는 거는 토익을 공부할 때 이게 정확히 없으면 솔직히 뭐 바로 토익을 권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대학교 1학년 때 만약에 대학교 1학년이나 2학년 때 이게 정확히 없다 그러면 분명히 이 기초 회화나 요거를 좀 하면서 토익을 해야지 그냥 막 토익만 한다 해가지고 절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학원 다른 학원 가서 강사가 막 무조건 막 실전해가지고 막 문제 맞히는 법 그거 열심히 해봐야 700 안 돼요. 진짜 700 안 됩니다. 그거 막 돈 1년 다니고 2년 다니고 절대 내가 막 진짜 영어 잘한다는 느낌이 없어요. 그냥 막 스킬 배우고 하는 거지. 그렇게 해서 옛날에는 토익이 그렇게 해서 좀 점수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정말로 그렇게 해가지고 800 넘는 거 요즘엔 진짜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명심하시고 이제 어느 정도 기초 회화는 전에도 말했지만 저희 그 따로 제 재생 목록에 보면은 이제 기초 회화 문법에 해가지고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의문사를 사용해서 한국말을 주어 동사로 생각하면서 항상 말을 하면 돼요. 오케이. 나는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토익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거 바로 영어로 되세요?
네, 여기는 문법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기초회화는 이제 이게 I study English to get a good job 이렇게 하면 이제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나는 토익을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 이제 만약에 그거를 기초회화로 하면은 이제 한국말로 하면 나는 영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직장을 잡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일단 기초회화를 먼저 해라. 그러니까 I study English because I want to get a good job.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훨씬 편하죠. 그러니까 문법을 안다는 것은 간결하고 문법을 모른다는 것은 좀 우리 말이 길어질 뿐이고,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시작하면서 이제 요 준동사, 문장 형식과 준동사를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문장 형식은 배웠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시험으로만 배웠지 이거를 내가 회화나 독해에 적용하라 그러면은 아, 뭘 그게 왜 독해에 중요하지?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그러니까요. 근데 실제로 이제 문장 형식을 내가 말할 때 어떻게 사용하고 독해를 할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 1형식부터 5형식까지 그거를 이제 공부를 하면 아, 영어가 훨씬 쉬워집니다. 거기에 이제 쉽게 말해서 이 중급 문법은 기초회화는 동사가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게 간단하게 이것만 쓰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초회화는 의문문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의문문이라는 것은 주어 동사를 이야기하죠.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I study English. 주어 동사 생각하고 그 다음에 비동사, 그 다음에 조동사, 일반 동사에다가 이제 의문사를 결합하면 기초회화가 끝나요. 그러니까 나는 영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너는 영어를 공부하고 있니? 그러니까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 you study English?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만 연습을 계속 해가지고 이제 아, 어느 정도 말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중급 문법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중급 문법에서는 이 동사의 개념이 이제 자동사냐 타동사냐로 바뀌는 거예요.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는 내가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니까 비동사, 조동사는 바꾸면 되죠. 주어 동사와 일반 동사는 do, does, did를 사용하고. 근데 이제 그 동사의 개념이 바로 뭐 study 이거는 do you study English 하면 일반 동사죠. 그러니까 do를 사용해서 do you study를 하지만 이 study가 이제 중급 문법, 기초회화는 단문, 중급은 중문이나 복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문장이 길거나 아주 길거나 막 두 줄이거나 세 줄이나 그거는 이제 자동사, 타동사로 나눠 가지고 형식을 맞춰야 돼요. 형식.
그러니까 자타동사는 왜 알아야 되냐? 문장 형식을 맞춰야 되고, 그러면 형식은 왜 알아야 되냐? 결국에 해석이나 작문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통 우리가 문장 형식은 1, 2, 3, 4, 5 형식까지 있어요. 그래서 1, 2 형식은 자동사라 그러고 3, 4, 5는 타동사라 그래요. 그러니까 토익을 공부할 때 왜 여기 요 중급까지 마무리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1, 2 형식은 자동사기 때문에 그녀가 달린다. 주어 동사기 때문에 이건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냥 그녀가 달려. 어, 알았어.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형식은 be, become, seem, grow인데 대표적인 동사가 be동사예요. be동사는 그냥 기초회화에서는 그냥 be동사를 하죠. 근데 이제 중급 문법에서는 이 be동사를 불완전 자동사라 해요. 자동사. 그러니까 이 be가 나오면 거의 이 형식이다. 그래서 보어가 나온다. 그럼 3, 4, 5는 타동사라는데 4형식은 특별히 수여동사를 하죠. 그러니까 이 3, 4, 5에서 만약에 A를 목적어로 할 때 이거를 해석하는 것은 S는 A를 V 한다가 3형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4형식은 여기에 이제 하나 B라는 말이 또 나오죠. 그러면 S는 A에게 B를 V 한다. 이게 이제 4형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말을 하거나 해석을 하는 게 4형식, 이렇게 형식, 4형식. 5형식은 S는 A가 B 하는 거를 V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해석을 그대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 거기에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줄이나 이제 많으면 두 줄까지 가요. 이제 5형식에서는. 그러면 이제 요 사이사이에 만약에 얘가 1번, 이게 얘가 small a, small b, c, d, E. 이 다섯 군데 사이사이 앞뒤 뭐 사이사이에 들어올 수 있는 문법이 이 중급 문법의 준동사와 관계사예요. 그러니까 문장이 이 한 문장인데 이 뼈대, 이 형식이라는 큰, 큰 뼈대예요. 우리 몸으로는 뼈대자는 말이에요. 건물로 치면 진짜 철근이죠. 이 철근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 형식에 맞게 내가 형식을 딱 눈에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 중간중간에 뭐가 오냐? 바로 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분사구문, 관계사. 그 다음에 부사의 이제 그 전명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걸 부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부사는 어느 문장 형식에 오니까 여기까지 마스터해야 토익이 엄청 쉬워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히 해야 내가 아까 말한 토익이 300에서 뭐 700, 800 거쳐서 990까지 쑥 가는 거예요. 실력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스피드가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토익 입문자는 일단 이거를 마스터한 다음에 뭐 파트 4, 파트 5, 파트 1은 어떻게 공부하는지 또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제가 가르치는 이제 토익 이제 대학교 1학년이고 그 학생이 나하고 오늘 LC를 어떻게 공부를 하고 RC를 어떻게 공부하는지 천천히 설명을 해 드리면서 말 그대로 이제 어떻게 이 토익 990을 맞는지 그 과정을 점점 점차적으로 이제 말로 시간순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토익 입문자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 기초 회화 문법을 해라. 그 다음에 중급에 문장 형식과 준동사의 개념을 확실히 잡아라. 확실히. 정 못 잡겠다. 그러면 제 유튜브를 이제 한번 향후 찍을 거예요. 그 유튜브를 통해서 기초 회화와 그 문장 형식과 이 준동사 파트를 제가 이제 미국 문법으로 정말로 필요한, 내가 해석하고 말할 때 필요한 것만 해요. 그 나머지 거는 일단 접어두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한 다음에 토익 이제 단어 외우면서 이제 문제풀 실전 문제 들어가면 뭐 400으로 시작했다가 600, 700, 800, 900 시험 보면 보면 볼수록 점수가 뭐 많게는 100점 이상 나오고요. 처음에 여기서는 100점 있게 나오다가 그 다음에 뭐 20점, 뭐 30점, 뭐 10점 계속 높게 나와요. 학생들 보면 대체적으로. 그러다가 이제 800점 이상 딱 넘어가잖아요. 이제 그 990은 이제 조금 이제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막 900, 뭐 30, 990도 이렇게 나오는 애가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토익이 그렇게 어려운 문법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기초회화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중급까지 한 다음에 여기까지가 토익 문법이다. 그거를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요즘 뭐 여러 가지로 힘든데 그래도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분명히 그 기회가 옵니다. 저도 실제로 뭐 아빠가 14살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솔직히 공부 못했으면 뭐 진짜로 뭐 감옥이나 아니면 벌써 이 세상을 떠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진짜 요즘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정치인들을 좀 잘못 <laughs> 뽑아놓으니까 원래 정치인들이 이게 젊은이들을 위해서 정책을 해줘야지, 솔직히 20살인 막 이렇게 20대 초반 중반의 사람들이 막 정치에 관심 갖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사회로 보면 어린아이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미 성인이지만 사회성으로 따지면 어린아이잖아요. 사회 인재에 진출한 사람들은 솔직히 정치인들이 알아서 조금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게 좀 안 돼서 좀 이제 안타까웠지만 그래도 이 정부가 그래도 여러분들을 좀 많이 도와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안심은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제 우리 한국은 우리만의 언어, 한국말만 모르면 그냥 이 국내에서 <laughs> 힘들어요, 솔직히. 이제 전 세계로 나가야 되고, 곧 있으면 또 통일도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통일이 뭐 꼭 하나가 돼 통일이 아니라 이제 왕래만 되면 저는 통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 국력이 커자면 커갈수록 이제 그 통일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통일이 되면 그냥 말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엄청 큰 기회가 열린다고 보면 되죠. 하여튼 희망을 가지고 일단 우리 지방대 학생들은 그래도 뭐 서울에 있는 학생들하고 경쟁해야 되잖아요. 꿈을 잃지 말고 한번 또 열심히 노력을 해서 본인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좀, 예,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되겠습니다. 자, 힘내시고, 자, 우리 젊은이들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